안녕하세요. 2022학년도 동아방송예술대학교 청강문화산업대학교 정시 최종 합격한 911 2기 정가인입니다. 그냥 너무 기뻤습니다. 그 결과 보자마자 그냥 워르르르 <laughs> 너무 행복합니다. 학교 다들 약간 시골이라고 좀 막 그렇게 하던데 전 제가 시골에 살다 보니까 <laughs> 좋다. <laughs> 학교도 완전 넓고 셔틀버스도 있고 앞에 있을 건 다 있더라고요. 잘 다닐 수 있을 것 같은데? 이렇게 전 만족을 했어요. 거의 정시 마지막 시험쯤에 인천대학교 시험을 쳤었을 때 정말 망했거든요. 정말 망했는데 거기 교수님이 하나를 물어봐 주셨었어요. 우리 학교에 왜 오고 싶냐, 연기를 너무 좋아하고 그래서 이 학교에서 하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교수님이 고마워요 이렇게 말을 해주셔서 좀 망했지만 기분은 좋았던 <laughs> 그래서 기억에 남습니다. 단점? 그냥 집이랑 거리가 조금 먼 거. 왜 대구에 있을까? 함양에 있었으면 더 좋았겠다. <laughs> 2021년 마지막 모의평가 때인가? 정시 들어가기에 임박했던 시점이었는데 다들 준비가 너무 안 되어 있어서 치현쌤이 화가 많이 나셨어요. 그래가지고 저랑 친구 몇 명이랑 우리 한번 집 가지 말자! 오늘 진짜 제대로 남아보자! 해가지고 열심히 연습을 하고 새벽에 나왔는데 그때 딱 첫눈을 본 거예요. 눈이 막 이렇게 우르르 오는데 제가 그때 와, 우리 다 합격할 건가 봐! 이렇게 했었어요. 그 친구들 다 합격해가지고 다시 떠올려 보니까 그때가 가장 기억에 남는 기억인 것 같습니다. 오래 하는 배우. 되게 오래 연기를 해서 그 나이대에 할 수 있는 연기를 다 해보고 싶어요. 지금은 20대 아니면 10대, 또 30, 40대는 그 나이대가 있고 70, 80대는 그 나이대가 또 있잖아요. 그 나이대들의 연기를 다 해보는 거. 그 과정에서 누군가 나를 보고 저 사람처럼 되고 싶다 라고 한다면 더 좋고. 나에게 911은 도전이다! 정말 많은 도전을 했고 정말 많이 깨지고 정말 많이 일어났던 것 같아서 도전하는 방법과 그리고 다시 일어나는 법을 배운 곳. 그래서 저에게 911은 도전이다! <laughs>
오케이, 수고했어요. 여기까지.
선생님, 멋진 후배가 되겠습니다. <laughs> 언젠간 같이 연기를 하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, 선생님. <laughs>